안녕하세요, 란쟁이티비입니다. 아, 눈이 너무 많이 왔네요. 지금 제가 이쪽에 가는 자리가 있는데, 아, 눈 너무 많이 와가지고 <laughs> 아, 여기까지 어렵게 왔습니다. 어렵게 왔는데 또 돌아갈 수도 없고 난감한 상황에 빠져가지고 그래도 한번 가봅니다. 지금 보이시나요? 지금 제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, 아, 이쪽이 지금 눈이 쌓인 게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로 거의 무릎까지 빠집니다 지금. 아, 근데 아, 그래도 좋은 난초를 봤던 곳이 있어서 와, 어마무시합니다 지금. <laughs> 자, 지금 탐란을 이어 가보고요. 난초는 못 볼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주변 광경이라도 찍고, 아, 오늘은 잘못한 것 같아요. 그래도 이 주변 경치라도 좀 찍어가면서 영상에 좀 담아, 짧게 짧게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, 경치는 죽입니다. 이렇게 바닷가도 보이고, 하, 자, 한번 그쪽을 탐란하고요. 좋은 개체 나와 있으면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드디어 이제 그 포인트까지 찾아 올라오긴 했습니다. 근데 아, 아무래도 그냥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좀 눈이 많이 쌓여가지고 아, 난초를 보기가 좀 힘들고요. 이렇게 대주들 사이에도 대주가 있고 여기도 대주가 이렇게 있는데, 이쪽이 이제 포인트가 난초가 햇빛이 잘 드는 쪽이라다 보니까 어, 엽성이 좋고, 어, 장단엽변이나 단엽성 변들이 산반도 그 더러 껴서 나오는 그런 자리가 있는데, 와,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저 위에 조금 위로 좀만 더 올라가면은 되는데, 아, 요 바로 위에 바위 위에까지만 올라갔다가 저 뒤에로 이렇게 바닷가 어, 광경이나 한번 찍고 아무래도 하산해야 될 것 같네요. 아, 위험해서 안 될 것 같고요. 어, 눈이 너무 많이 와서 탐란이 어렵습니다.
한 내려가는 데는 한 이십 분, 삼십 분 걸릴 것 같은데, 아, 요 위에까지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거의 정상까지 다 올라왔고요. 아, 아무래도 그냥 이 주변 바닷가, 어, 이, 어, 장면만 한번 정상에 다 올라갔기 때문에 한번 영상에 담아보고요. 아, 주변이 온통 하얗습니다. 온통 하얗고. 아, 눈이 너무 많이 왔어요. 눈이 너무 많이 왔- 아, 음료수 한 잔 먹고 마시고 이제 하산해야 되겠네요. 요 위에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어, 생강, 생강근들이 조금 나오는 자리가 있는데, 아, 못 찾을 것 같습니다. 그 난초 나오는 자리를 그냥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여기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산행 영상을, 어, 난초 영상은 제대로 영상을 담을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음, 구독자님들께서도, 예, 크리스마스, 어, 잘 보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란쟁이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크리스마스 잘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 죽입니다. 아주 경치는. 감사합니다.